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밥맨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약속드렸듯이 여러분들 AI 시대에 웹개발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블로그 쓰신 분의 정도의 정열과 어떤 그 인터넷에 대한 친화력이면 누구나 웹개발 할 수 있습니다. 웹개발도 그냥 하지 마시고요. 그냥 하지 마시고 좀 독특한 chatgpt 같은 애들이, 생성형 AI들이 대답할 수 없는 그런 독특한 사이트를 만들거나 많은 정보를, 좋은 고급 정보를 담으시면 여러분들 얼마든지 수익형 웹개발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웹개발을 같이 하자는 차원에서 제가 매뉴얼 영상을 올린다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 첫 번째 영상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고요. 화면 보시면 밥맨 마케팅이라고 있죠. 밥맨.kr. 제가 밥맨 아닙니까? 밥맨.kr에 들어가시면 여기 이제 이렇게 메뉴를 보시면 여기 세 번째 웹개발 정보 있죠. 웹개발 정보. 여기 들어가시면 제가 이렇게 수시로 아주 좋은 정보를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아무거나 한번 보세요. 이해가 잘 안 가실 거예요. 이해가 안 가니까 아유 나는 힘들어 못해. 아닙니다. 여러분들 티끌모아 태산이에요. 지금부터 노력하시면 여러분들 수개월 후에 1, 2년 후에 여러분들 대단한 AI 웹 개발자가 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좀 귀찮아하고 난 블로그나 쓸래 이러다 보면 블로그는 뭡니까? 레드오션이잖아요. 생성형 AI, chatgpt 같은 애들이 대신 대답을 해주고 점점 전 세계에 블로그 쓰는 사람들은 많아지고 완전 레드오션이잖아요. 이 레드오션을 넘어서 우리가 블루오션으로 가려면 남들이 할 수 없는, 남들이 하기 어려운 웹개발, AI 웹개발, 수익형 웹개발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는 누구나 그걸 할 수가 있어요. chatGPT가 도와주고요. 뭐 구글이나 메타나 이런 것들 또 꼭 그런 빅테크가 아니더라도 잘 활용하면 누구나 여러분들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발하는 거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이 밥맨.kr의 웹개발 정보에 들어오시면 웹개발하신 분들 소중한 정보 많이 얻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페이지를 보시면 아직 한 40, 글이 한 3, 40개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맨 밑에 거일수록 최신, 아니, 가장 오래된 글입니다. 가장 오래됐다는 것은 제가 가장 오래전에 올렸다는 것은 조금 더 초보적인 내용이라는 거죠. 자, 그 중에 뭐 우리가 요거 해볼까요? 워드프레스 페이지 혹은 포스트 아이디 찾기 요거 눌러보시면 웹 개발하면 여러분들이 쓴 페이지, 여러분들이 작성한 포스트마다 아이디, 고유의 숫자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웹 개발하다 보면 그런 아이디를 알아야 됩니다. 그런 아이디를 알아야 되는데요. 제가 한 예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접속을 했습니다. 접속을 했는데 이 all post를 이렇게 보시면 all post를 누르면 당연히 모든 글을 볼 수가 있겠죠. 근데 모든 글을 볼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보십니까 여러분들? 자, 화면에 이 최하단을 보세요. 최하단을 보면 이렇게 mouse over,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지금 최하단에 보이시죠? 최하단에 63이라는 글자 보이십니까? 63, 63. 바로 요게 이 글의 아이디입니다. 이 글의 아이디 63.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스트나 페이지를 작성하면 고유의 아이디 숫자가 적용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다른 글을 또 볼까요? 다른 글을 좀 한번 볼게요. 웹개발 정보. 자, 맨 밑에 거에서부터 두 번째 거 볼까요? 파일질라로 클라우드웨이즈 서버에 접속하는 법. 여러분들 클라우드웨이즈 서버에 접속하는 방법이 물론 클라우드 홈페이지에서 접속하고 계시죠. 클라우드웨이즈를 쓰시는 분들은 클라우드웨이즈 홈페이지에서 접속하는데 홈페이지는 그냥 편의성을 제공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폴더에 접근하려면 폴더, 여러분들도 개인 PC에 보시면 폴더가 있고 그 밑에 막 하위 폴더, 디렉토리라고도 하는데요. 그런 하위 디렉토리에 접속하시면서 막 내가 어디다 저장하고 삭제도 하고 수정도 하고 그러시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쓴 글과 그 밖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어떤 폴더 형식으로 되어 있지 않을까요? 자, 파일질라로 하시면 됩니다. 파일질라 보여드릴게요. 자, 파일질라 여러분들 뭐 구글에서 파일질라 해가지고 다운 설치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PC에서 파일질라를 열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런 화면에서 이 파일을 누르고 사이트 관리자를 누르신 다음에 사이트 관리자에서 여러분들의 클라우드웨이즈 고유 주소 있지 않습니까? 고유 주소, 숫자 3개 점, 숫자 3개 점, 숫자 3개 점 이런 것들, 그 고유의 호스트 주소, IP라고 하죠. 그걸 입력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사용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한 다음에 연결을 눌러보겠습니다. 연결을 이렇게 딱 누르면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나오죠. 어플리케이션. 이걸 누르면 자, 이렇게 몇 개가 뜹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몇 개가 뜨고 있는데 이게 다 제가 만든 각각의 사이트예요. 그럼 요 각각의 사이트에 밥맨.kr도 있겠죠. 아무거나 한번 눌러볼게요. 아무거나 한번 눌러보면 이렇게 계속 폴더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계속 들어가지죠. 이렇게 계속 들어가집니다. 자, 이렇게 파일질라를 통해서 폴더로 여러분들 접속할 줄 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웹 개발을 하다 보면 폴더에 어떤 파일을 업로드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업로드 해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폴더를 띄우고 파일질라를 띄우고 폴더에서 드래그 해가지고 딱 넣으면, 이렇게 딱 넣으면 넣어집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 분들은요, 오늘은 패스하셔도 좋아요. 나중에 여러분들 웹 개발 하시다 보면 또 chatGPT한테 어떻게 해야 돼? 막 물어보면 chatGPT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폴더에 요거를 넣으세요. 업로드 하세요. 라고 chatGPT가 웹 개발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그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렇게 되묻지 마시고, 아, 파일을 파일질라라는 것을 통해서 드래그 해가지고 업로드하면 되겠구나. 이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이 자세한 매뉴얼은 또 역시 제가 매뉴얼로 영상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이라서 너무 많이 떠들지 않았고요. 딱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작성한 페이지나 포스트는 고유의 숫자를 갖는다는 것. 그것이 아이디입니다. 아이디. 정체성. 여러분들 주민등록증 있듯이 페이지와 여러분들 주민번호가 있듯이 페이지와 포스트도 고유의 번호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로 자, 이렇게 뭐 웹개발을 하다 보면 어떤 폴더에 파일을 업로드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PC에 있는 폴더와 파일질라를 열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파일을 갖다가 업로드 할 수 있다는 부분 말씀드렸고요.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매뉴얼 영상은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이라서 짤막하게 말씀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밥맨.kr 밥맨 마케팅 사이트에 있는 웹개발 정보에 제가 올린 글들이 뭘 의미하는지 해설을 해드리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모습은 10년 전에 여러분의 모습이 여러분들을 만들었습니다. 10년 후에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시작이 어렵지만 시작이 반이다. 시작만 하면 이미 50%는 여러분들은 AI 수익형 웹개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10년 후에 여러분들은 블로그를 쓰지 않아도 앉아서 큰 돈을 벌지 모르겠지만 상당한 양의 돈을 벌 수 있는 그러한 웹개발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응원하면서 웹개발자가 되는 길, 순탄하진 않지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자, 자신감을 갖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 혹은 이런 웹개발 정보 매뉴얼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